울산에 세 곳 있는 과학중점학교가 올해를 끝으로 폐지됩니다. 특정 분야를 심도 있게 가르치는 일반고를 늘리겠다는 정부 방침과도 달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과학중점학교로 운영되어 온 남구의 한 고등학교입니다. 일반계 고교에선 수학과 과학 과목의 이수 비율이 전체 과목의 삼십 퍼센트 정도지만 과학중점학교에선 이 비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수 있습니다. 울산엔 이 학교를 포함해 모두 세 곳의 과학중점학교가 운영되어 왔는데 올해까지만 운영하고 내년부터 모두 폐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면 시행을 앞둔 고교 학점제가 시교육청이 내세우는 폐지 이유입니다. 과학 네 과목 일, 이 중 두 개만 하면 되는데 과학중점학교는 무려 일곱 개나 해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선택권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고교학점제 시행에 발맞추어 학생들의 폭넓은 과목 선택권 보장을 위해 과학중점학교 운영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가 그동안 쌓아온 과학교육의 운영 경험과 자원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과학교육의 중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동안 학생들의 지원율이 떨어지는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과학중점학교에서 절반 정도를 과학중점학급으로 운영할 경우 이 학급들의 학생들끼리 경쟁하기 때문에 내신 성적에서 아무래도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과학중점학교 폐지는 울산이 대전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여서 너무 이른 것 아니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울산은 고등학교 선택의 폭이 너무 좁으니까요. 다 과학고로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다 과학중점학교, 예술중점학교처럼 특정 분야를 심도 있게 가르치는 일반고를 늘리겠다는 현 정부의 방침과도 궤를 달리해 과학중점학교 폐지는 논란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